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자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주께 드리며 제사하고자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메시아를 기다려왔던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마주하게 되었고, 아이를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므온은 이 아이가 바로 만민 앞에 예비하신 자이며 이방을 비추는 빛이자 이스라엘의 영광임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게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는 평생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였는데, 그리하여 이 땅에 참된 메시아로 오신 그 아기 예수를 만난 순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가 만민 앞에 예비하신 메시아임을 바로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아기들과 사람들이 정결 예식의 날이 찰 때마다 성전을 오갔지만 오직 준비되고 기다려왔던 시므온만이 그 아기 예수를 알아보고 그 아기가 바로 메시아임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간절한 기다림과 영적인 민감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일과 분주한 만남이 교차되는 그러한 일상 가운데에도 시므온과 같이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지 않는다면 우리들도 우리 곁을 지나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시므온이 평생을 간절한 마음으로 그 메시아를 기다려왔듯이 우리들도 삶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기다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오시는 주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